이천십육 년 경주 또 이천십칠 년 포항에서 지진이 발생해서 온 국민이 불안감에 휩싸였었죠. 그래서 지진이 발생했을 때 건축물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내진 설계에 많은 관심이 집중됐었는데요. 건물 자체의 내진 설계뿐 아니라 건물 내부의 각종 배관 역시 내진 설계가 잘 되어야지 지진으로 인한 피해를 더욱 확실하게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내진 성능이 우수한 배관 설비 시스템을 개발한 기업을 찾아가 봤습니다. 함께 확인해 보시죠.
경주와 포항에서 발생한 지진으로 인해 우리나라 역시 지진 안전지대가 아님이 밝혀지면서 공공시설과 주택 등의 내진 설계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하지만 건축 구조상의 내진 설계도 중요하지만 전기 배관 등 건축 설비 역시 내진 설계와 보강이 제대로 되어야 재난 시 이 차 피해를 방지할 수 있다는 사실. 이에 내진 설계에 적합한 무용접 조립식 배관을 개발하여 원가 절감은 물론 국민 안전을 선도하는 기업이 있어 경기도 광주를 찾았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희 회사는 오랜 시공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용접 대신 조립식으로 배관과 배관을 잇는 무용접 조립식 배관 설비를 개발한 회사입니다. 포항 지진 이후 내진 설계가 반영된 규정에 부합하여 유동성이면서 굴절이 형성되는 제품을 시공하도록 법으로 규정하고 있는데, 이 규정에 맞게 개발한 제품이 무용접 조립식 배관 설비입니다. 자사의 제품은 소방청으로부터 신기술 인증을 받았습니다.
건축 시공 현장에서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빠르고 쉬운 시공 기법을 지속적으로 연구해온 최재진 본부장. 각종 파이프 및 배관 자재의 설비에 있어 내진 및 소방법규를 준수하면서도 인건비를 줄이고 자재 낭비를 막을 수 있는 획기적인 신기술을 개발하였다.
기존 방식인 용접식 방식으로 배관을 설치하다 보니 용접에서 발생하는 아연가스에 노출돼 건강을 해치는 결과를 가져왔고, 일일 평균 작업량이 많지 않아 효율성이 저하됐습니다. 이러한 점을 조금씩 개선하다 보니 오늘의 제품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물론 개발 과정이 순탄치 않은 부분도 있긴 했지만, 개발하는 사람이면 누구나 겪는 금전적 어려움과 절차 과정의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지진 발생 시 흔들림과 충격에 의해 건물의 수도관과 가스관 등이 파손되면 화재 등으로 인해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는데, 이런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개발된 것이 바로 굴절이 가능한 무용접 조립식 배관 시스템이다.
저희 제품은 화재 위험이 없고 좁은 공간에서도 작업이 용이한 점이 장점입니다. 특히 플랜지와 고정링이 볼 형식으로 가공되어 있어 자연스럽게 굴절되는 유동성 제품으로 건물이 흔들림, 즉 지진 등이 발생했을 때 육 도 이상 굴절이 가능하므로 배관이 터지는 등과 같은 경우에 이 차 사고를 막을 수 있습니다. 또한 기능공이 아니어도 작업이 가능하여 인건비 절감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공장에서 모든 제작과 조립이 이루어지므로 현장에서 기능공이 따로 용접할 필요 없이 설치만 하면 시공 완료! 또한 굴절 각도가 최대 육 도까지 설계되어 있어 기존 용접식 배관에 비해 내진 설계에 있어 큰 강점을 가지고 있다.
그 구성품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이 파이프와 스냅링, 고정링, 공간링, 플랜지 이렇게, 어, 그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설치하는 방법은 이 파이프에 그 홈을 낸 파이프에 스냅링을 끼우고 스냅링을 끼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볼로 가공된 고정링을 끼운 다음에 플랜지를 끼우면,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굴절이 되는 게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이 그 위에 공간링을 얹어 놓고, 예, 조립을 할 건데, 이 공간링은 역할을 무압일 때 텐션을 잡아주고 꺾일 때 수축 팽창을 일으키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입니다. 예, 이렇게 된, 조립된 상태에서 상대방과 이렇게 볼트로 조인을 하면, 예, 시공이 끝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다 놓고 유압을 밟으면 이게 벌어져요.
이처럼 경쟁력 있는 제품이 탄생할 수 있었던 것은 자체적으로 가공 기계를 개발할 수 있는 기술력과 지속적인 실험과 테스트를 통해 제품을 검증했기 때문. 내진 설계의 기준이 높아지고 건설 현장의 인력난이 갈수록 심화되는 현실 속에서 이들의 무용접 배관 시스템은 업계에 큰 주목을 받고 있다.
저희 회사는 현행법에 맞게 국가에서 인정하는 무용접 배관 설비의 리더라고 자부합니다. 특히 앞으로 내진 설비 분야의 기술 혁신에 매진하면서 우리나라 건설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 또한 해외 진출을 위한 작업에 많은 기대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끝으로 저희 회사는 동종업계 어려움을 타개하는 데 도움이 되는 회사로 성장하며 더 좋은 제품을 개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적용한 무용접 배관 설비 시스템으로 이십일 세기 배관 기술을 주도하며 배관 시공산업 혁신화를 이루고 있는 이들의 힘찬 발걸음에 주목해보자.